안녕하세요. 애니어그램으로 바로 보는 나의 박윤경입니다. 제가 오래간만에 그 고등학생들을 만날 일이 있었어요. 그 강의가 인상적이었던 이유가 보통은 학교에서 할 때도 부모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그리고 검사를 해도 본인은 없고 그냥 검사지만 갖다 놓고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안타깝게 생각을 했는데 그 학교는 아이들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검사를 해서 같이 참여하는 시간을 마련을 해주셨어요. 1번 유형이 상당히 높은 친구가 2명이 있었어요. 그 2명 중에 A라는 학생은 1번 유형이 가장 높고 두 번째로 높은 게 3번 유형이었고요. B라는 학생은 1번 유형이 가장 높고 두 번째로 높은 게 7번 유형이었습니다. 이제 에바나 들으신 분들은 또 많이 아시겠지만 3번은 이제 성취 관련된 유형이고 7번은 행복 유형이잖아요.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한 번씩 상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유형에 너무 집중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하지만 유형은 출발점이지 종착지가 아니다. 근데 이제 한눈에 봐도 되게 달라요, 두 친구가. 여러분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우리가 보통 1번 유형은 진지하고 꼼꼼하고 이 완벽을 추구하다 보니까 융통성이 좀 부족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가 나왔잖아요. 근데 7번이 높은 1번의 이 B라는 학생은 제가 말을 한 10마디 하면 중간중간 11번을 치고 들어옵니다. 그런데 제가 하는 그 10번의 말과 맥락이 별로 상관이 없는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자꾸 맥이 끊기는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되게 밝아요. 정말 밝고 쾌활하고 그런 친구인데, 이제 그 내용하고 상관이 없이 본인이 그냥 궁금하고 물어보는 거죠. 그러면 이제 A라는 친구는 3번이 높은데 이 친구는 제가 물어보면 얘기를 하지만 본인이 적기 바빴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어떤 얘기를 했냐 하다가 본인은 효율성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3번이 높았던 1번형 학생은 효율성이란 단어를 짚고 넘어가는 걸 보면서 유형도 중요하지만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이 뭐가 더 높은가 이런 것도 잘 결합해서 봐야지만 그 사람이 제대로 보이고 그리고 이해가 잘 될 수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던 기회였습니다. B라는 학생은 7번형이 높은 1번형 본인이 궁금한 게 풀렸잖아요. 나중에 숙면을 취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끝날 때 너무 상쾌한 얼굴로 일어나시긴 했는데 스트레스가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유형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이 뭐가 높으냐에 따라서 잘 봐야 하는 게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